자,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마야의 구기 경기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다는 거예요. 문화에. 자, 이런 구기 경기들은 치러졌죠. 두 명의 플레이어 또는 두 명의 팀, 두 팀에 의해서죠. 자, 이 게임의 목표는 was to put the ball through one of the stone rings. 그래, 그 고리들 중 하나에 집어넣는 거였어요. 자, 여기서 문법 포인트 하나 나오죠. 분사입니다. 뭐 타게 하는 동안. 자, 우리 stop은 from ing가 또 등장하죠. 그쵸? 음, putting the ball through the other stone ring. 또 다른이죠. 우리 one이 나왔을 때 the other 나오는 거 체크하셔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 다른 골, 돌고리에 공을 넣지 못하게 하는 동안 우린 넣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 골은요. A little larger than 비교급 등장했습니다. 약간 더 컸대요. 농구공보다. 그리고 만들어졌답니다. 수동태죠? 어, 고무를 가지고 만들었대. 자, 보호를 위해서 이 선수들은요, 되게 딱딱한 글로브랑 elbow랑 knee pad, 마스크랑 벨트들을 이제 착용했는데 얘도 만들어졌대. 우리 재료 나오죠, 뒤에 were made of. 자, although, 자, 비록 모든 역사학자들이 동의하는 건 아닙니다만, 자, 일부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하냐면 그 규칙이 허용하지 않았다라고 얘기합니다. To touch the ball, 공을 만지면 안 돼. <coughs> 죄송해요. 뭐 손이나 발 가지고 못 만지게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한대요. 자, 아마 오로지 그들의 팔꿈치나 엉덩이나 무릎을 좀 쓰지 않았을까? 공 차는데. 그리고는 had to keep the ball from touching. 우리 keep 뒤에 from ing가 절대로 땅을 못 닿게 했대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통통통통 무릎을 튀기면서 했나 보지. 자, 관중들은 모든 계층이죠. 여기서 우리 class는 status, 계급 같은 것들이죠. 자, 그런 것들이 이제 사람들이 보고 뭐도 했다? 내기도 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알겠지만 to부정사 병렬 구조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죠? 뭐 사실 그렇게 어려운 지문이 아니기 때문에 편안하게 갈 수 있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보면 자, 사람 이름 안 읽어도 돼요. 자, 이 사람은 가장 어떻습니까? 여기서 어휘가 중요하네. 조각가인데 prominent 아주 저명하죠. famous한 거야. 그 다음에 prolific은 다작의, 작품 많이 만드는 사람이야. 그럼 가장 장수한 조각가 중 한 명이야. 자, 그는 굉장히 활동적이었고요. 그 다음에 지속적으로 만들었어. 컴마 뒤에 ing 나왔으니까 분사죠. 그렇죠? 거의 뭐 어, 청동으로 거의 천오백 개 작품을 만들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근데 all of them being 요거 생략된 겁니다. 요거 조금 어렵죠. 그렇죠? 분사구문이거든요. In bronze 자체가. 자, 그 다음에 consider 여겨지는입니다. 요거 as he is considered 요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ing로 바꾸면 안 돼. 조심하세요. 자, 가장 성공한 아티스트라고 여겨지죠. 그의 시대에서. 자, 이 사람은요. 알렉산더 Great, 그죠? 알렉산더 대왕의 이제 충신, 그러니까 favorite이니까 뭐 오른팔이 됐다는 거죠. 그리고 어, court sculptor, 궁정 조각가가 됐대요. 자, 세계 최고의 정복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 사람은 당연히 알렉산더 대왕을 말하는 거겠죠. 어, no one else to sculpt him. 그러니까 여기서 이, 이 사람이 누구도 자신을 조각하는 걸 허용하지 않았대요. allow가 뒤에 to 부정사 챙기죠. 자, 그리고 이 사람은 어, 알렉산더 이 사람의, 야, 이거 warring successor니까 서로 싸우는 후계자들이죠. 후계자들의 이런 어, 흉상들, bust니까 조각상들을 계속해서 만들었죠. 카산드라랑 이런 사람들을. 자, 보시면 우리 Sicilian 요 지역의 어, 출신인데요. 자, 이 사람은요, 운영했어. 워크샵을. Almost industrial size. 거의 뭐 공장급으로 작업장을 운영을 했어요. 근데 그게 나중에 그의 죽음 이후에도 아들이 승계를 했대요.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이런 어, 고대 작가들이죠. 뭐 이런 사람들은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relate는 이야기하다. 음, 뭐라고 말하냐면 이 사람이 발명했다는 거예요. 새로운 어떤 캐논. 여기서 캐논은 규범이라는 뜻이에요. 정말 중요한 단어입니다. 새로운 규범을 만들어냈다는 거죠. 어, 또는 되게 수학적으로 완성된 그런 이상적인 아름다움을 만들어냈다라고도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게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거의 대체했다는 거죠. 이전에 있었던 사람의. 그리고 여기서 마무리를 짓는데 여기서 that은 당연히 앞에 있는 캐넌을 말하는 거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상적인 미, 수학적 계산된 이런 아름다움을 만들어냈다. 새로운 규범을 만들어냈다. 그러니까 저라면 당연히 이 후반부에 정보를 이용해서 문제를 내겠죠.